좀 한 단계 또 쉬어가고 있다. 근데 그렇다고 지금 주도주 버릴 거냐? 라는 질문을 되물을게요. 쉬어갈 때 정신 바짝 차려라. 자꾸 곁눈질 하지 말아라. 차라리 내가 가지고 있는 A라는 종목을 예를 들어서 구체적으로 설명을 해볼게요. A라는 종목을 갖고 있는데,
몽당님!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몽당님. 어, 오늘은 머리가 좀 이렇게 달라지신 느낌이네요.
머리가 많이 자랐습니다.
<laughs> 그런 거군요.
머리를 잘랐는데 계속 조금씩 조금씩 자르시더니 그 예전에 그거 알아요? 잔디 인형?
아, 나 알아요. <laughs>
잔디 인형이어서 한동안 모자를 썼습니다. 네, 잔디가 많이 자랐습니다.
아.
어, 오늘 졸려 죽는 줄 알았네, 하루 종일. 장이 지지부진하기는 했지만 이제 글로벌 장이랑 한번 비교를 해봐야 돼요. 왜냐면 조금만 우리가 생각하는 조정의 느낌이 조금만 강해지면은 사람들 마음이 또 약해지기 마련이거든요. 그래서 과연 그런 건지 아닌 건지 우리나라 코스피, 코스닥만 보지 말고 다른 나라 장세도 한번 체크해 보자고요. 첫 번째, 코스피는 마이너스 영 점 칠공이에요. 그리고 이천팔백을 뚫고 그 전에 뚫었던 자리를 일 단계 회귀해서 다시 안으로 들어왔어요. 가로를 이 정도 그어 놓으면은 뚫어내고 다시 한번 일 단계 그 밑으로 내려왔습니다. 요 근처 근방에서 지지가 나오고 다시 한번 상승하면은 별다를 거 없는 조정의 느낌이죠. 다우존스 한번 볼게요. 거꾸로 다우존스는 조금 강한 편이 거꾸로 보여줬고요. 그래도 사람들이 지금 많이 보는 게 나스닥. 이 정도 느낌이거든요. 아, 이걸 조정이라고 할 수 있을까요? 그쵸? 근데 조금만 주도주가 찌글거리거나 시장의 흐름이 조금만 약해지면은 마음이 약해지기 마련인 거죠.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 한번 보죠. 자, 이렇게 음선 한번 떨어지고 요 정도예요. 이것도 조정이라고 할 수 있을까요? 아직은 그렇게 크게 시장의 매기를 돌려 세울 만한 에너지는 아닌 것 같아요. 그 다음에 대만 지수 한번 봐볼까요? 아시아 시장 내에서 가장 강한 편에 속해요. 조정다운 조정이 없죠. 대만의 티에스엠씨, 그 다음 필라델피아 뭐 반도체 지수 여러 가지를 다 고려해보면 적당한 분위기예요. 아직까지는. 중국은 많이 이제 약해졌어요. 중국은 많이 약해졌고, 일본도 이제는 우리나라보다 약하고, 그렇죠? 그러면 종합적으로 판단해보면 아시아 시장 내에서 우리나라의 코스피는 생각보다 지금은 그래도 상대적으로 높은 위치에 있다. 대만보다는 약하고 중국이나 일본보다는 강하고, 그 다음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나 나스닥 지수를 봤을 때는 기술주의 찌글거림이 엔비디아의 통통거림에서 어 이제 출현을 했지만 전체적인 시장 에너지로 봤을 때는 아직까지는 내가 충분히 용인할 수 있는 범위 내에 있다. 그래서 찌글거릴 수 있어요. 시장이 가격이 찌글거릴 수도 있는 거고요. 시간으로 찌글거릴 수도 있는 거예요. 근데 그런 거에 초반 어디에 분위기인 건 맞지만, 그렇다고 내가 여기서 시장의 주도나 흐름 같은 것들이 이제 끝났어 라고 미리 지레짐작해서 생각할 필요는 없다는 거죠. 딱 그 정도의 느낌의 장인 것 같아요. 자, 코스피 이백 상위주 보면은 삼성전자 다시 팔만 원 따 왔어요. 여기만 많이 강했죠. 우리가 매매 동향에서 알다시피 여기만 땡겼었잖아요. 이렇게 딱 내려놓고 보면 이런 식으로 천이백만 주, 육백만 주, 오백만 주 이렇게 외인 쪽에서 여기를 땡겨놨으니까 코스피가 이럴 수밖에 없었던 거고요. 그 에너지가 조금씩 조금씩 잦아드니까 이럴 수밖에 없는 거죠. 정상적인 범위 내이고 엔비디아의 움직임 때문에 하이닉스가 이렇게 떨어지는 것도 어느 정도 인정을 해야죠. 하루에 오 퍼센트씩 마이너스 구간을 보였던 게 많은 편은 아닌데 꼭 트리거 역할은 미국장의 엔비디아가 그 역할을 해줬으니까 엔비디아가 조금씩 조용해지면 여기도 마찬가지겠죠. 이차전지는 그냥 똑같고요. 아직까지도. 자동차도 일부 다시 되돌림이 나왔지만 추세를 깼다라고 볼만한 건 아닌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오랜만에 금융주들의 빨간 선이 조금 많이 갔어요. 오늘의 장의 느낌이 딱 이랬어요. 우리가 주도주라고 하는 것들의 반대편에 소외주란 개념도 있을 수 있지만 주도주가 쉴 때 움직이는 섹터라는 개념을 넣을 수도 있어요. 보통은 최근 트렌드는 조선주 아니면 금융주 그런 것들이 그런 역할을 해줘요. 오늘 딱 거기에만 일부 매기가 왔다 갔다 하면서 들어가는 날이었던 거죠. 정렬해서 보면 한샘이 구 퍼센트, 시장의 주도 섹터도 아니고 에너지가 그런 것도 아닌데 특징은 기관 쪽에서 물량들이 들어오고 있죠. 보통은 몇몇 회사들이 사모펀드가 가지고 있는 거예요. 통폐합된 부분이 몇 군데 있어요. 가구 쪽도 그런 움직임이 일부 있었고 피부 미용도 굉장히 많이 진행이 됐고 그전에는 폐기물에서 진행이 됐고 이런 애들의 특징은 언제 한 번씩 부각받느냐면 배당이라는 이야기 같은 것들이 나올 때 사모펀드는 처음에 큰 목돈을 가지고 그 회사를 인수를 했어요. 중간중간 배당을 증가시켜서 회수를 하죠. 그 다음에 회사를 매각하는 수순을 취하게 돼 있어요. 그래서 배당 이야기거나 아니면 배당을 적게 했던 애들이 많이 주거나 이럴 때 되면은 조금씩 움직임이 나오는 것 같아요. 좀 개별적인 특징이네요, 한샘도. 그 다음 여기는 뭐 보이죠? 조선이에요. 조선주가 최근에 굉장히 강세를 띠고 있어요. 하루 이틀이 아니고 꽤 오랫동안 강세를 띠고 있죠. 그래서 주도주가 오르락 내리락 하는 와중에 조선주가 그나마 제일 수급적으로 연속성을 보이면서 올라오고 있는 중입니다. 그 다음에 대기업군으로 보면은 오늘의 딱 한 단어는 엘지그룹이에요. 엘지 디스플레이가 오늘 칠 퍼센트 움직였어요. 그 전에 두 번 정도의 양성과 쉼이 있었고요. 자, 자 이렇게 보면은 이제 보이나요? 초록색인 육십일 선의 기울기가 상승 방향으로 천천히 돌고 있는 게 보이나요? 여길 말하는 거예요. 단기선들은 당연히 밀어 올려졌고 장기선, 중기선에 해당되는 육십일과 백이십일 선들이 더 육십일 선은 이제 위로 보고 있고 백이십일 선은 누우려고 하고 있어요. 그렇다면 이 뒷부분을 우리가 상상을 할 수가 있죠. 천천히 주가가 일부분 되돌림이 나오더라도 천천히 이렇게 육십일과 백이십일의 이격이 붙어 나갈 거예요. 그러면서 요 위에서 오르락 내리락 하면서 주가가 안착이 되고 현재 이렇게 트렌드를 보이는 수급성이 연속된다면 이 뒷부분을 그렇게 우리가 생각해 볼 수 있고, 첫 번째 엘지 디스플레이를 보고 오랜만에 디스플레이 장비단을 확인할 수도 있을 거예요. 왜냐하면 디스플레이 장비는 시장에서 주도 섹터에 속하지 않아요. 그래서 한동안 많이 잊혀졌습니다. 그러면 그 중에서 차트 띄워놓고 중장기가 돌았거나 외인기관의 수급이 들어오고 있거나 아니면 올해 추정하고 있는 실적이 turnaround 기조를 보이는 애들, 그런 애들을 찾아 나가는 거예요. 그게 하나의 어, 연습이 될 것 같아요. 엘지이노텍이나 엘지전자 다 추세가 나쁘지 않은 하루였습니다. 포스코 인터내셔널, 지에스글로벌, 한국가스공사 이런 라인들이 다 대왕고래 프로젝트 라인들 일부 금액이 좀 들어가는 날이었고요. 다음 조선주, 방산주, 이노텍, 엘지그룹주, 방산주, 방산주, 에너지가 전반적으로 다 비슷한 쪽에 들어갔죠? 반대입니다. 지에스는 오늘 십사 퍼센트 왜 빠졌게요? 지난주 금요일날 지에스에너지가 포항 영일만 항구 관련돼서 이슈가 되면서 개별 수급으로 상승, 그 다음 소광으로 빠짐. 딱 그 짝이죠. 오랜만에 크래프톤이 하락이 크게 나왔네요. 칠 퍼센트 정도면 의미가 있는 하락 정도 되겠네요. 전 고점인 이런 자리 가로선 그어놓고 추세를 여기부터 여기까지 지켜보면서 이 추세에 대한 스크래치가 나는지 안 나가는지 체크 한번 해보는 국면이 될 것 같고요. 우리가 알고 있는 그 올리브영 화장품 움직일 때 굉장히 크게 움직였고, 어, 씨제이 올리브영의 아이피오가 뭐 언젠간 진행되겠죠. 그렇다면 지금은 V자의 왼쪽을 지나가고 있으니까, 그리고 여기 보면은 연일 기관들이 엄청나게 매도를 보이고 있으니까 최소한 이런 매도세가 잦아들 때, 그때 여기에 V자의 오른쪽이 시작될 때, 그때 보유자들은 액션을 다시 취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신규자들도 그때 액션을 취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전력기기 주도주이면은 뭐 분명하지만 반등하고 다시 반락하고 하면서 금일은 주도주의 쉼 속에 전력기기도 포함되어 있었습니다. 음식료도 마찬가지고요. 화장품도 마찬가지. 다 쉬는 날이었습니다. 대금 볼게요. 하이닉스가 오늘은 일 등이네요. 근데 하방으로 거래가 터져서 거래대금 일 등, 삼성전자 이 등, 한중 엔시스는 신규 상장주예요. 신규 상장주 중에 앞쪽에 이런 모습을 삭제하고 오늘 처음 봉이 생기는 경우가 있고, 앞에도 같이 보이고 이렇게 보이는 경우도 있습니다. 신규 상장하고 개별 등락하다가 지수 액션이 그닥 우호적이지 않은 날이니까 오후장 들어가지고 하방 에너지가 세게 빠졌습니다. 지에스글로벌, 대왕고래 프로젝트의 그나마 덩치 큰 종목 중에 네 번째 막내 정도 되겠네요. 한국가스공사, 포스코인터내셔널, 그 다음에 또 다른 글로벌 하나 있었고, 그 다음 지에스글로벌. 그 다음 오르락 내리락 하고 있는 테마가 한 가지 더 추가하자면 제바예요. 알테오젠, 에이프릴바이오, 리가켐바이오, 삼청당 이렇게 네 종목 정도 묶어놓고 이쪽 매기가 추가되는지 안 되는지 한번 체크해보면 될 것 같아요. 신규 상장주 중에 전력 이에스에스 특징 특이하다. 상장한 지 일주일 정도밖에 안 지났는데 연기금이 사네. 근데 전력이네 하면서 반등파가 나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제룡전기, 제룡산업 작으니까 탄력성이 큰 거 당연하다. 이차전지 에너지는 여전히 좀 약하고요. 엘지전자 금일도 일 점 칠오, 그 전에 추세, 현대차, 에이프릴바이오 기술 수출을 하고 음선이 두 번 나왔는데 그 두 번의 위치가 고점에서 에너지가 그대로 버티면서 나오고 있어요. 아직까지는 하락에 대한 이 에너지가 크진 않네요. 그 정도네요. 주도주는 여기처럼 쉴 수 있다. 가격에 대한 조정도 있고 기간의 조정도 있다. 근데 그렇다고 지금 주도주 버릴 거냐? 라는 질문을 되물을게요. 지금 구독자분들한테, 회원분들한테. 그랬을 때는 이럴 때일수록 개별주가 자꾸 내 계좌에 침범하고, 왜냐하면 남의 떡이 더 커 보이거든요. 그럴 때는 차라리 주도주의 심이 끝나가는 지점에 물량을 태울 준비를 하면서 대기 상태에 있다거나 아니면 다른 걸 하더라도 아직 단기적인 주도주 섹터가 아닌 것들은 단기적인 에너지로 소위 말하는 단타 같은 걸 하거나 이러면서 가격과 시간 조정을 조금씩 비껴나가는 거죠. 지금이 그런 날인 것 같아요. 탑 삼십 한번 보겠습니다. 어, 오랜만에 보는 제이엘케이 의료 에이아이 관련주입니다. 개별적인 소식 나와서 상한가 갔어요. 해당되는 의료 에이아이 관련돼서 어떠한 소식 나오면서 개별적인 상한가를 움직였습니다. 전반적으로 같이 움직이는 분위기가 아니었으니까 개별이라고 표현하는 거고요. 웨스트라이즈 이런 애들은 굉장히 특이하죠. 일단은 삼박자로는 탈락이고요. 근데 저시총 관련주가 갑자기 이런 모습 보인다? 주인이 바뀌면서 자금 조달을 하면서 신사업을 추진하면서 사명까지 바꾸는 케이스. 딱 곧짝이네요. 조선내화도 시장의 주도주가 아니고 소외주예요. 오늘 이십일 퍼센트나 상승했어요. 중간 배당 준다고 하면서 갑자기 밀어 올려졌습니다. 한 시가 배당률 사 퍼센트 정도의 중간 배당 결정을 했네요. 지금쯤이 딱 중간 배당하는 기업들 관심 가질 시기예요. 배당주 하시는 분들은. 다음 파세코는 우리가 아는 그 창문형 에어컨이나 서큘레이터 이런 거 만드는 애들이니까 폭염이다 하니까 튀어 올라왔겠죠. 아시아나항공의 화물사업 부분 인수에 따른 기대감들. 치매 관련주, 저출산 관련주, 파라텍 십이 퍼센트. 안타깝게도 금일 큰 화재가 하나 일어났어요. 시장에서 두 종목이 그것 때문에 움직였는데요. 화재 일어나니까 소방 관련해서 파라텍이 플러스 에너지, 그 다음 그 화재 난 회사의 모회사는 마이너스 에너지, 에스코텍인가 그랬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인명피해가 발생했기 때문에 좀 안타까운 소식이고, 시장에서는 언제나 그냥 어떤 액션에 따른 등락이 자동으로 나왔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화재 사고 좀 안타깝습니다. 브랜드엑스코퍼레이션은 중국 시장 진출에 대한 기대감이 한 달 동안 들어가고 있는 중이에요. 중국 소비재 섹터에서 과거의 영광을 다시 한번 찾을 수 있을 것인가에 대한 물음을 딱 한 달 정도는 상승 에너지로 보여주고 있습니다. 세진중공업, 조선, 지난주인가 조선 관련주 우리 볼 때 세진중공업도 굉장히 빠르게 추이를 만들어가고 있는 중이었어요. 에이치디자 붙은 거 벌써 되게 많아요. 에이치디 현대중공업, 에이치디 한국조선해양, 그 다음 옛날 대우조선해양이 현대 한화오션, 삼성중공업, 에스티엑스중공업, 조선주 전반적으로 다 비슷합니다. 반도체가 조정당했는데도 디아이는 십 퍼센트나 움직였는데요. 그쵸? 기관 수급으로 역사적 신고가를 뚫고 올라가고 있어요. 지난주 금요일, 오늘까지. 반도체 장비주의 발주 기대감들이 다시 한번 시장에 영향을 줬는데 그게 소위 말하는 후공정 장비단이었어요. 디아이, 와이씨 아니면 테크윈 이런 애들이 반도체 조정 중에도 오늘 다 빨간 날이었습니다. 그런 기대감들이 들어간 거예요. 뭐 건강기능식품의 노바렉스, 전력반도체 코스텍시스. 딱 봐도 완전 개별주가 완전히 확 돌아섰죠, 시장이. 그만큼 좀 조용한 날이었어요. 시즌제 지금 되면은 비만이 오겠다, 뭐 질병 부분 이야기 나오면서 왔다 갔다 하는 섹터들, 조선주, 오랜만에 돌고 있는 디스플레이, 엘지그룹주, 요 정도 수순입니다. 그러니까 전반적으로 좀 한 단계 또 쉬어가고 있다. 그런데 쉬어갈 때 정신 바짝 차려라. 자꾸 곁눈질 하지 말아라. 차라리 내가 가지고 있는 A라는 종목을 예를 들어서 구체적으로 설명을 해볼게요. A라는 종목을 갖고 있는데 얘가 주도주예요. 그래서 내가 오십 퍼센트, 육십 퍼센트 만약에 수익을 보고 있어요. 그런 애들을 수익이 이만큼 쌓여있기 때문에 특정한 위치에서 돌파하기 직전에 관찰하다가 돌파하는 에너지에 일 대일 비율까지 넣어줘도 내 수익은 이십오 퍼센트, 삼십 퍼센트 사이까지 수익률은 올라오지만 물량은 늘어나면서 다시 한번 에너지를 먹어 들어갈 수 있는 그런 준비하는 게 낫죠. 차라리. 그쵸? 그리고 불타기라는 건데, 불타기는 항상 딱 일 차 고려해야 되는 상황이 내가 룸을 어느 정도 먹고 있어야 돼요. 불타기에 대한 비중을 조절을 잘못해서 여기서 더 강하게 아니면 십 퍼센트 먹고 있는데 일 대 일에서 오 퍼센트로 달라붙는 순간 하루하루 잠이 안 와요. 조절을 잘 하셔야 됩니다. 오늘의 결론은 웬만하면 주도주 안에 있자. 그리고 주도주가 한 시대를 풍미하고 지나갈 때는 어느 정도 고점을 찍어내고 내가 매도에 대한 생각을 좀 강화될 시기를 좀 액션을 주고 시장에 조금 토해내고 그 다음에 도망가면 된다. 이렇게 생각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미국장도 살짝 찌그라니까 우리도 영향을 받고 있습니다. 그리고 전 세계 다 비슷합니다. 하지만 이런 시기가 또 살짝 지나가면은 얼토당토하는 애들이 갑자기 또 주도주로 신생으로 빡 튀어나온다기보다 있는 애들에서 다시 강한 애들이 생성되기 마련입니다. 이 정도 됐나요?
네.
오케이. 오늘 잔디 인형 말 잘하죠? 물 주면은 더 잘 자라요. 지금 약간 쉬고 있으면은 장이 돌 거예요. 고생 많이 하셨고 오늘 이 정도로 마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나는 십 년 안에 백억 부자 될 거야.
화이팅!
화이팅!
To survive the stock market, we need to learn our ways.
I C U. 아, 더워. 씨. 이렇게까지 해야 돼?
세금 신고 부탁드려요!
알겠습니다. 세무사는 거둘 뿐. 세금 신고 완료. 마구, 으, 으, 마십, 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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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성공했어. 아, 죽을 뻔했네. 아, 나 보험가입 돼 있지? 보험가입은 밸런스 에셋에서. Don't think, just do. 지금 가입하라고.
유튜브 멤버십 가입했어?
아니요.
제발 가입해. 이러다 다 죽어.